기상청은 일월 이십삼일 설 연휴 기간 기상전망을 발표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날씨온 오은지입니다. 우리나라 최대의 명절 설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번 설 연휴 기간은 대체 휴일까지 합쳐 나흘이나 되는데요. 연휴 전날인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부터 본격적인 귀성길이 예상됩니다. 겨울철은 날씨 변화로 인한 도로 비상 상황에 대비가 필요한데요. 연휴 첫날과 대체 휴일인 마지막 날 눈비 소식이 있는 만큼 교통대란이 우려됩니다. 미리 기상정보를 잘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. 특히 비와 눈이 내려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각별히 귀성, 귀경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그럼 일월 넷째 주 날씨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설 연휴 기간 동안 기온은 평년 수준과 비슷하겠습니다. 이십육일 늦은 밤부터 이십칠일 오전까지는 전국에 눈 또는 비가 한 차례 오다가 그치겠습니다. 설날 당일인 이십팔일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기온도 평년 수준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이십구일 오후부터 삼십일까지는 남부지방과 제주도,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. 해상 날씨는 이십칠일 서해와 동해, 삼십일에는 전해상에 강한 바람과 함께 높은 물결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친지간 음식을 나눠 먹는 설 연휴를 앞두고 겨울철 걸리기 쉬운 노로바이러스 등 감염병 예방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. 음식 보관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. 조리된 음식을 식혀서 덮개로 덮어 냉장 보관한 뒤 재가열한 후 섭취해야 합니다. 또 명절에는 전과 갈비찜 같은 고열량 음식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소화불량이 발생하기 쉬운데요. 과식과 폭식을 삼가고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소화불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럼 가족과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날씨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